뚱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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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치.
일어서서 하는 거야, 지우야.
뚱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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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치
뚱치 뚱치 뚱치 뚱치 뚱치 뚱치 뚱치 뚱치 뚱치 뚱치 뚱치 뚱치 뚱치 뚱치. 귀여워. 뚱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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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치. 아우, 미치겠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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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에? 잘했어. 유치원 차도 붙여. 경찰차는 옆으로 가고 있어. 유치원 차도 붙여. 안 붙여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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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였다. 자, 경찰. 이거 뭐야? 쓰레기 수거차는 유치원 차. 어, 떼야지. 유치원 차는 유치원 버스 너무 좋아서 못 붙이겠어? 와, 붙였네 우리 지우. 너무 잘했네. 또 그거 뭐야? 그거 뭐야? 어, 거기 붙일 거야? 어, 쏙 들어가 버렸어. 다시. 과일 트럭, 과일, 과일 트럭도 붙여줘. 음, 그렇지. 어이구, 잘하네. 겹쳐서 붙였어, 근데. <laughs> 아이고, 잘하네. 두 개가 겹쳐졌어, 지우야. 응, 왜? 엄마 왜 겹쳐져? 어, 어, 아니야. 알았어. 응, 그거 아니야? 응, 있지? 그거 아니었어. 미안해. 어, 지우 거기 다시 붙일 거야? 응, 또. 또, 그 유치원 버스 다시 뜯어서. 거기 뜯어가지고. 그거 뜯어서 지우한테 붙이게? 음, 과일 트럭 지우한테 붙여요. 과일 트럭. 어, 쓰레기 수거차도 지우한테 붙일 거예요. <laughs> 어, 또 그거 뭐야? 과일 트럭? 과일 트럭도 지우한테 붙일 거야? 엄마도 하나 붙여주세요. <laughs> 기분 좋아. 엄마도 하나 붙여주세요. 하나 붙여주세요. 오, 감사합니다. 엄마 쓰레기 수거차 붙여줬어요. 또 어, 여기 붙일 거야? 알았죠? 응, 거기 붙일 거야? 엄마는 여기다가 붙여주는 거야. 고맙습니다. 어, 우꾸, 우꾸. 그렇게 하면 안 붙을 것 같은데, 지우야? 다시, 다시 붙여주세요. 어, 지우한테 붙일 거구나?
네.
이제, 어, 이거. 그것도 뜯게? 그거 뭐였어? 그때. 응. 엄마? 기차. 기차 엄마 줬네. 엄마 여기 붙여줘, 기차. 기차 여기 붙여주세요. 어, 그렇게 하면 안 붙는데. 오구, 감사합니다. 또 이거 붙여주세요. 감사합니다. 과일 트럭 붙여줬어요, 지우가.
아! <laughs> 또 기차 고 고고고고 기차가 갑니다. 기차가 가요. 기차가 여기. 오. 또 다른 것도 붙여볼까? 다른 거 어떤 거 골라봐, 지우가. 응. 어떤 거? 이거? 이게 맘에 들어? 뭐야? 트럭 믹서? 트럭 믹서. 지우가 트럭 믹서 뜯어요. 오호, 트럭 믹서. 야이, 트럭 믹서 여기 붙여볼까? 다른 거? 열기구도 뜯을 거야? 음, 따치. 열기구도 뜯었네, 지우가. 열기구 뜯어서 어디 붙이나? 엄마 손에도 붙여줘. 엄마 손에 붙여주세요. 짜슈. 우와, 감사합니다. 우휴, 짜슈. 했어? 감사합니다. 열기구 붙여줬어요. 또 뭐 뜯어? 그건 뭐야? 엄마 뭔지 보여줘. 그거 뭐야, 지우야? 여기 엄마 손에 붙여주세요. 자, 아니야, 반대로 붙여야 돼. 기중기구나. 기중기. 어, 엄마 손에 반대로. 자, 다시. 기중기. 기중기 어디 붙여? 지 발바닥에 붙여? 자, 이게 다 겹쳐졌는데, 지우야? 지우야, 어, 지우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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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열기구는. 이제 엄마가 여기다가 붙일까? 기중기도 붙이고요. 졸려. 이거 놀고 자자. 기차도 붙이고요. 응, 지우도 붙여. <gasps> 우와, 우리 지우가 트럭 믹서도 붙였네. 열기구도 여기 붙여줘, 지우야. 열기구도 여기 붙여줘. 열기구도. 열기구는 엄마 손에 붙일 거야? 열기구는 여기 엄마 손에 계속 있어? 이거 뜯어다가 어디 붙이게? 뜯어갔어? 이렇게 뜯어줄게. <gasps> 우와, 잘한다. 우리 지우 잘한다.
또 떼가? 오구 잘한다. 거기 붙일 거야. 오, 잘하네. 오, 잘하네. 짜짜, 기차, 짜짜, 기차. 열기구는 계속. 이, 뽀뽀. 또 어디 붙여? 좋아? <laughs> 라라랑. 음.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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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마 줄 거야? 어, 그래요. 감사합니다. 오.